자, 보자.
Next level.
어, 뭐야? 그 다음 원은 봐. 나 이거 봐. 아동 음식 선택을 지도하는 방법. 자, 소재는 쉬워. 근데 여기 밑에 글이 어법이 중요한 게 있어갖고 시험에 또 등장을 해. 에? 어, 어법 잘 봐야지. 내용은 쉬워. 어. 아동의 음식 선택을 지도하는 방법 이렇게 적고. 됐어? 어, 이제 봐봐, 봐봐. or 해가지고 동명사 주어를 두 개 했어. 는 적고 or에서 동명사 주어 두 개 표시하고 요거 요거 두 개. 두고 동명사 1, 동명사 2 표시하시고요. 자, force A to R이잖아. force A to R 오형식 A에게 R 하도록 강요하다. 이것도 딱 써놓고. 근데 다행히 수의 일치 발생해 안 해? 여기까지 주부인데 can have에서 수의 일치는 발생 안 한다. can have가 동사다. 예? 근데 A와 B는 내가 수의 일치 어디 시키라 했어?
뒤에.
B에 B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보면 된다 했어. 근데 이거는 안 발생해 지금. 이제
네.
해석한다. 어, 어린 아이에게 음식을 먹도록 해. 예? 음식을 어떤 음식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꿈이죠. 자, 그 또는 그녀가, 예, 어린아이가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도 있잖아요. 그 또는 그녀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이야. 예? 이걸 먹으라고 해. 그럼 여기 자, 주영이 해봐. foods하고 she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야? 말 잘해라. Foods하고 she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야?
관계대명사.
아, 뭐.
That.
어, 아니, 더 정확하게.
Which. 네?
더 정확하게.
아, 목관대.
그래, 목관대, 목관대, that which, 목관대. like의 목적어가 여기 있잖아. Foods, foods, 목관대. 에? 어. 그 또는 그녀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도록 강요하는 거, 강요하거나야, 하거나, 에? 어, 뭐 싫어하냐? 당근?
아니요.
토마토?
아니요. 아, 가지.
가지가 얼마나 맛있는데. 예.
오이.
자, 이것이 또 강요하거나 하거나 완전히 제한하는 거야. 제한하는 거. 접근을. 뭐가 맛있냐?
못 먹게 하나.
많이.
진짜 이거 의도적이다. 이거 의도적이야. 자, 좋아하는 음식에 접근을 제한하는 것이 이렇게, 에? 제한하는 것이 have effect on이야. 보여 안 보여? have effect on.
뭐야?
영향을 미치다잖아. 근데 여기 꾸미고 있죠? 에? 평생에, 에? 평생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대. 됐어? 뭐에? 음식 선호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이 말이야.
네.
됐냐?
네.
넘어가도 되냐?
네.
네.
아니, 너희는 빠른데. 적어졌어? 이제 봐봐. 그 다음 문장에 when으로 시작하니까 when은 내가 무슨 절이라 했어?
종속절.
부, 부사.
부사절이지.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 어디서 끝나? 시간의 부사절 어디서 끝나?
어,
여기서 끝나지. 여기서. 그럼 주절이 이거야. 이거.
네.
보여? 근데 부사절의 접속사든 명사절의 접속사든 접속사 다음에는 다 무슨 문이야?
음,
완문.
완문이야. 그래서 완문이어서 attempt가 복수주어야. 복수주어고 표시하고 when절 설명하는 거야 지금. Attempt가 복수주어고 to 부정사 여기까지가 얘 꾸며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turn이라는 복수동사 나와 있네. 보이지? Turn A into B 적고 turn A into B 계속 나오잖아. Turn A into B 이제 외웠겠다 야. A를 B로 바꾸다. 에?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자, to 부정사 구에 get A to R 들어가 있네. 에? 준사야 get A to R. A에게 R 하게 하다. 이렇게 요거 딱 써놓고 됐어?
네.
이제 나 설명해.
네.
<laughs> 자, 아이에게 특정한 음식을 먹게 하는 이 시도들이 그 저녁 테이블을, 저녁 식사 테이블을 뭘로 바꿔? 전쟁터로 바꾼다 이 말이야. 예? 전쟁터로 지배권을 위한. 예? 애가 지배권을 잡을지 부모가 이길지 이렇게 바꿀 쓸 때 어쩐다? 승자가 있대 없대? 없다 이 말이야. 결국 얘도 먹지도 않고, 예? 엄마도 A를 먹이지 못했으니까 승자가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얘가 should 있으니까 얘가 주제문이야. Should, must, have to, ought to 이런 게 있는 게 주제문이라 했잖아. 그럼 이거 주제로 잡아야지. 주제문 위치 잘 보고 이번에 선생님 바뀌었으니까 막 이런 거 낼지도 몰라. 주제문. 예?
자, 음식이 제공되어야 한다 이 말이야. 음식이 제공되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 여기 그냥 should offer 하면 음식이 뭔가를 제공하다잖아. 그게 아니라 이놈이 제공되는 대상이니까 수동으로 제공되어야 되는데 in 전치사구 괄호해. In 전치사구 괄호하라 했잖아. So that 부사절 또 괄호하고. 에? 부사절이니까. 해석해보자. 객관적이고 위협적이지 않는 non-threatening이잖아. 위협적이지 않는 방식으로 어쩐다. 음식이 제공되어야 한다 이 말이야. 부모 주관대로 이게 건강한가 이것만 먹어. 저거는 몸에 안 좋으니까 먹지 마. 이게 뭐야? 주관적인 거지. 객관적이란 말은 다 먹여보는 거잖아. 이해됐어? 여기 objective 뭐 이거 이해됐어? 왜 objective 썼는지? 부모 맘대로 이거 subject 아까 주도권 잡고 막 컨트롤 안 하는 거를 이렇게 표현한 거야.
네.
잉?
네.
네.
어. 이건 먹어 해갖고 위협하잖아. 이건 먹지 마 이거. 그거랑 상반된 표현이야. objective하고 non-threatening 한다는 걸. 요건 됐냐?
네.
어. 자, 이 객관적이고 위협적이지 않는 방식으로 음식을 제공해야 한대. 자, so that 위해서잖아, 얘들아. 위해서. 그 아이가 가지게 하기 위해서. 공정한 기회를 가져야지. 공정한 기회. 아이가 판단하게 해야지. 이게 객관적인 거잖아. 이해됐어? 야, objective가 왜 나왔는지?
네.
어, 표정이 쎄한데? 자, to부터 <laughs> 여기까지 꾸민다. 어. 자, 음식을 먹어보게. 예, 부모가 맘대로 주관적으로 정해준 게 아니라 이것저것 먹어보게 해. 그리고 뭐하게? 의사결정하게. 그 음식에 대해서 의사결정하게 하는 공정한 기회를 갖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객관적이고 위협적이지 않는 방식으로 음식을 제공되어야 한다 이 말. 됐냐?
네.
어. 근데 애들아, 음식은 자, 셀 수 없는 명사로 쓰일 때는 종류를 뜻해. 종류를 뜻할 때는 a나 s 안 붙여?
네.
근데 음식, 개별 음식 종류를 뜻할 때는 이렇게 붙이는 거야. 에? 이해됐어?
네.
네.
그냥 음식 개개개를 뜻할 때는 s나 여기 a 붙일 수 있어요. A 있잖아. 에? 네, 종류를 뜻할 때는 안 붙인다고. 에?
네.
양쪽 다 쓰여. 어.
네.
자, 그래서 제한하는 거. 접근을 제한하는 거네. 또는 or로 해. 얘 to가 뭘로 쓰였어요, 여기? To 다음에 뭐 있어야 돼?
명사.
그렇지? 어디 있어? 목적어. 얘가 전치사 얘가 목적어 어디 있어?
Children.
뒤에.
어?
Children's.
Children's.
그렇죠. 공통 목적어죠, 얘가. 이 to랑 이 of의 공통 목적어야. 알지? 공통 목적어니까 한 번만 쓴 거야. 쉼표해갖고 한 번만 썼네. 어, 기억나지?
자, 아이들이 좋아하는 정크푸드의 접근을 제한하는 거. 이거라고. 예? 또는 금지하는 거. 아예 못 먹게 하는 거. 섭취를 intake. 아이들이 좋아하는 정크푸드의 섭취를 금지하는 것이, 자, 아까 했네. A와 B는 뭐의 수일치?
B.
B. 근데 B가 뭐야? prohibiting이라나.
동명,
명사.
형용사니까 단수야, 복수야?
단수.
단수,
여기야 단수. 예? A와 B에서 B의 수일치. 근데 B가 뭐다? 이거, 예? 동명사 주어 하나만 있으니까 단수. S. Foods 보고 tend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돼요,
자, 경향이 있대. 강화시킨대. 강화. reinforce 시킨다 이 말이야. 강화 요걸. 강화시킨대. weaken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돼요,
약화시킨 게 아니라 그 계속 전형적인 너희 학교 문제로 어휘 틀린 게 몇 개 있냐 계속 냈었어. A, B가 틀렸냐, C, D, E가 틀렸냐, 아니면 두 개냐, 세 개냐 이렇게.
네.
이렇게 내용 알아야 돼. 이거 뭐 하면 안 돼?
네.
weak 하면 안 돼.
위크,
오히려 어쩐다. 관심을, 흥미를, 관심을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못 먹게 하고 이런 게 음식에 대한 또 섭취야. 그런 음식에 대한 섭취에 대한 관심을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오히려 뭐 했을 때? 그들이 기회가 됐을 때. 그런 기회가 되면 미친 듯이 몰래 먹어, 안 먹어?
먹어요.
먹겠지. 예? 그런 금지. 그럼 얘가 먼저야, 얘가 그 다음이야?
다음.
알,
지시사 플러스 명사로, 동사를 지시사 플러스 명사로. 얘 다음에 이거라 이 말이야. 기진이 선생님 뭔 말한지 이해한가? 아, 진짜일까? <laughs> 그런 금지가 어쩐데? 정반대, 이것도 어휘 챙겨야지. 정반대 효과를 가진다 이 말이야. 정반대 결과를 가진다 이 말이야. 됐어?
레이,
Opposite 어휘 챙기고. 뭐해? 야, 얘 대별표다. 대별표 빨간색 해놨잖아. 다 빨간색이긴 한데 이 that이 밑줄 그어져 있으면 뭐 묻는 문제라 했어, 선생님이?
대신지,
응?
여러 가지인데.
대신지와 신지.
아, 뭐.
질문 뭐예요?
지시. 아니 그 수일치.
아, 수일치,
수일치, 수일치. 그럼 얘가 명사, 대명사잖아. 뭐 받았어, 앞에? Effect 받은 거야. Effect. Effect 받았으니까 단수야, 복수야? 앞에 effect 받았으니까.
단수.
단수,
단수, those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이렇게 써놔야 돼. 써놔야지 내가 어째? 이 those, intended 나왔을 때, 뭐, 이거 뭐 묻는 거지? 이렇게 안 되지. 예?
자, intended가 얘 꾸미죠. 의도된 효과와 정반대 효과를 가진다 이 말이야. 의도된 효과는 뭐야? 아이가 그 정크푸드 안 먹는 게 의도한 거지.
네.
근데 얘는 어째? 더 관심이 늘었으니까 정반대 효과를 갖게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요거 이해했어?
네.
어. 근데 의도된 하고 이 that 사이에 뭐가 생략됐겠어? 당연히. PP만 남아있으니까.
B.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주관대 플러스 be동사 그냥 생략되고 PP하고 ing 남잖아. 아까는 목관대고. Which is that is가 생략된 거야.
네.
어, 됐어?
네.
어. 그러니까 선행사고. 자, 그래서 그것들이 이 they 내가 앞번 소바로 적어놔 보네. 이 they가 이거 그런 금지야. 그런 금지가 사람들 아니다. 그런 금지가 아이들로 하여금 원하게 한대, 음식을. They가 뭐다? 이거 받는다 이 말이야. They 밑줄이면 또 못 묻는 거라고?
일치.
어, 수일치 이거 받아왔으니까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네.
어. 그런 금지들이 아이들하고는 사역적고 목적어 목보. 됐어? 그 다음에 여기 to want 당연히 안 되겠지? 어. 자, 훨씬 더 비교급 강조지? 훨씬 더 그 음식들을 온하게 만들기 때문에 정반대 효과를 갖는다 이 말이야. 의도된 것과 정반대 효과를 갖는다 이 말이야. 의도된 효과와 정반대 효과를 갖는다 이 말이야. 됐어?
네.
어, 자, 이제 해봐, 너. 봐봐. 이거 어법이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라.